그리스도인의 비전, 기독교 세계관 정립을 위한 성경적 토대 사 부 행동하는 성경적 세계관 십 장 그리스도인의 문화적 대응 첫 번째입니다. 이 창조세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창조세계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이 하나님과 창조세계 사이의 언약을 회복시키십니다. 또한 하나님 의존적인 창조세계의 자율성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즉, 모든 것이 언약에 의해 창조주에게 구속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언약에 따른 약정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순종의 방향, 곧 약정을 잘 지키면요, 복을 넘치게 받습니다. 그러나 불순종의 방향, 곧 약정을 어기면요, 저주를 받습니다. 오늘날의 상황은 심판과 저주의 상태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요, 불순종이 야기한 언약적 저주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때 우리에게 요청되는 태도는요, 회개입니다. 이 최후 심판이 이르기 전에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회개의 삶은 무엇일까요? 먼저 회개의 태도가 아닌 것부터 보자면요. 첫 번째로 이원론적 태도입니다. 이 세상으로부터 도피하여 개인적 공간에서만 거룩한 삶을 살려는 태도이죠. 이런 태도는 비성경적입니다. 복음을 불신하는 것입니다. 이 포괄적인 기독교적 세계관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따라서 교정이 필요합니다. 이 창조세계 전체를 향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해야 하는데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부르심은 이 죽어가는 온 세상 문화를 치료하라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회개의 태도가 아닌 것 두 번째는요, 혼합주의적 태도입니다. 이 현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자본주의적 생활 방식을 고수하려는 태도이죠. 가령 낙태, 세속화된 교육 등에 대해서는 거부감을 느끼면서 경제성장주의, 기술의 우월성, 군사주의, 규제를 벗어난 기업 활동과 같은 이 현대 문화의 주된 특성들은 보호하려는 태도입니다. 이것은 정신분열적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아니라 우상숭배의 존속 또한 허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교정이 필요합니다. 이 현대의 문화 형태는 유지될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하고요. 이 근본적이고 철저하게 다른 문화적 비전이 필요합니다. 성경적 세계관의 뿌리박은 비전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근본적이고 철저하게 다른 문화적 비전, 이 성경적 비전은요, 포괄적 비전입니다. 실로 그리스도인의 문화적 비전은요, 포괄적이어야 합니다. 이 포괄적이지 않은 접근의 사례를 먼저 보자면요, 가령 낙태는 반대하면서 군사비 지출을 늘리는 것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이 정신분열적 접근이 있고요. 기독교적 교육 철학에 대한 진지한 개발 없이 공교육을 다루려는 피상적 접근이 있고요. 성상품화에 대한 진지한 고민 없이 음란물 문제를 다루려는 피상적 접근, 형벌개혁에 대한 진지한 논의 없이 사형제도 등을 다루려는 피상적 접근 등이 그렇죠. 모든 문제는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접근은 포괄적이어야 하는데요. 이 서로 연관된 문제들을 포괄하는 접근의 사례를 보자면요. 가령 환경 문제와 산업 성장을 포괄하는 접근이 있고요. 실업과 이 자동화 및 에너지 집약적 생산 체제를 포괄하는 접근, 식량 부족과 세계 자원의 불균등한 분배를 포괄하는 접근 등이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에게는 청사진이 아닌 비전이 필요합니다. 이때 청사진은요, 이 정해진 틀에 억지로 맞추려는 이 딱딱한 계획을 의미합니다. 사회는 역동적이지만 청사진은 고정적입니다. 기독교적 문화 증거는 장기적이나 청사진은 단기적이고요. 문화는 유기적이지만 청사진은 기계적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청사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복잡하고 살아 움직이는 사회나 문화를 정해진 틀에 억지로 맞추려는 딱딱한 계획과도 같은 청사진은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비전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는 방향과 목적, 이 나침반과도 같은 것이죠. 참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하우츠바르트가 하나님 나라의 이정표라고 부른 방향 지침입니다. 우리에게는요, 문화의 오솔길을 따라 현재의 어두움을 통과하도록 인도할 그런 비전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큰 방향과 목적이라는 비전, 변화하는 현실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도록 이끌어주는 신앙, 신앙적 나침반과 같은 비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러한 비전 가운데 그리스도인에게 요구되는 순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언약적 순종 안에서 문화 건설자가 되기 위해 새로운 시도를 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부르심과 언약적 순종이 요구하는 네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우상을 버려라. 둘째, 삶의 다차원성을 인정하라. 셋째, 창조 세계를 위한 하나님의 규범에 순종으로 응답하라. 넷째, 갱신된 방식으로 서로 공동체를 살아가라. 인데요. 오늘은 첫째와 둘째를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는 셋째와 넷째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언약적 순종이 요구하는 첫 번째 조건, 우상 버리기입니다. 참으로 우상은 섬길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의 위기가 영적인 것이라면 우리의 신앙이 잘못된 대상을 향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질문해야 하는데요. 이때 약속을 지킬 수 없는 신, 우상이라면 그게 어떤 신이든 섬길 가치가 없다는 것이죠. 전지를 약속하는 과학주의, 전능을 약속하는 기술주의, 물질적 번영을 약속하는 경제주의가 있는데요. 이러한 우상들이 환경오염 및 양극화 문제 등 이 심각한 여러 문제점을 이야기했다면요. 우리는 그런 우상들을 섬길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우상을 버리는 일이 참 쉽지 않습니다. 우상의 힘이 약해질 수는 있지만 우상은 우리 삶에 대한 지배를 그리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먼저 경제주의 우상의 지배력입니다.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이죠. 에너지를 절약하고 환경을 깨끗하게 해야 하는 이유는 경제적 필요성 때문이다. 얼핏 맞는 말 같은데요. 그동안 이 경제주의가 도외시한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는 듯 한데요. 하지만 결국 목적은 경제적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경제주의 우상이 지배력을 발휘하고 있는 셈이죠. 이 과학기술주의 우상의 지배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과학과 기술이 우리가 겪는 문제에 답해야 한다. 과학과 기술이 답하지 않으면 다른 어떤 것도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할 것이다. 이 과학과 기술이 발생시키는 여러 문제점에 대한 문제인식이 이 말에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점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을 과학과 기술에 두고 있죠. 여전히 과학기술주의 우상이 지배력을 발휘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요, 이 우상이 깔아놓은 판, 이 세속적 세계관을 아예 걷어내야 합니다. 확실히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먼저 경제주의 우상을 거부해야 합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는지가 아니라 경제주의가 약속하는 물질적 성공이란 이상에 왜 매달려야 하는지 의문을 던지면서 이 경제주의 우상을 물리쳐야 하고요. 다음으로 기술주의 우상을 거부해야 합니다. 이 기술주의가 제공하는 이 경제적으로 큰 이득을 주는 생산물이 아니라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완전히 새로운 기술을 요구해야 합니다. 기술 자체는 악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기술을 하나님 아래에 두고 사람 아래에 두는 것, 이것이 기술주의 우상을 거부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과학주의 우상을 거부해야 합니다. 이 과학주의가 제공하는 가령 병원의 의학적 치료 방식에 대해 또는 대학의 실험 방식에 대해서도 근본적으로 재평가해야 하고요. 그러면서 이 과학을 하나님 아래에 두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언약적 순종이 요구하는 두 번째 조건, 이 다차원성 인정하기입니다. 이 우상숭배의 문제를 정확하게 인식해야 하는데요. 이 우상숭배는 삶의 한 측면을 희생시키고 다른 측면을 추켜 세웁니다. 가령 경제주의는 삶의 다른 모든 부분을 희생시키면서 이 경제적 측면만을 최고로 추켜 세우죠. 과학기술주의는 과학기술적 측면만을 최고로 추켜 세웁니다. 이런 것을 두고 환원주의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대 세계관이 그렇습니다. 이 근대 세계관은요, 삶의 모든 측면을 경제적, 기술적, 과학적 차원으로 환원시켜버립니다. 다시 말해서 삶의 다차원성을 무너뜨리면서 이 환원주의, 획일화에 빠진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다차원적입니다. 구색을 갖춘 피조물들과 삶의 모든 면은요, 질서정연한 상호 의존성 안에서 각기 제 기능을 발휘합니다. 프란시스 셰퍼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은 각 피조물을 자체의 질서대로 하나님이 만드신 방식대로 다루신다. 이 노동을 통해 이 환원주의적 시각과 삶의 다차원성 시각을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우상들이 바라보는 노동은요, 이 경제 환원주의입니다. 인간의 노동은요, 이 경제적 상품을 최대한 얻기 위해 힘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려는 환원주의적 용어로 이해됩니다.
이런 견해는요, 일을 성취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결정하기 위해 노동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는데요. 과학 환원주의입니다. 그리고 그런 다음 노동자들의 어떤 자유와 책임을 박탈한 채 노동자들에게 그 일을 성취하기 위한 기술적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기술 환원주의입니다. 요컨대 이 노동은요, 경제적 생산이라는 견지에서 기술적 효율성을 결정하는 과학적 분석에 종속되는 것이고요. 이것은 노동 현장에서 발견되는 우상숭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노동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차원성을 인정하는 것이죠. 먼저 감정적, 심리적 차원을 인정합니다. 인간이란 존재는 감정적, 심리적 피조물이고요. 따라서 이 내면의 동기에 따른 자유나 책임감을 통해 주도적으로 노동에 임할 수 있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사회적 차원을 인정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피조물이고요. 따라서 노동은 인간 존재 자체를 구성하는 요소임을 인정하면서요. 공동체나 사회 속에서 노동이 완전한 인간성의 표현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윤리적 차원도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 노동자들은요, 경제, 과학, 기술주의와 같은 우상들이 초래한 환경 오염을 고려하면서요, 이 생태학적 책임에 따르는 대가를 진지하게 생각합니다. 즉, 이것으로 인해 낮은 임금을 받는 것도 각오해야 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더 탁월한 공해 방지책, 노사관계, 사회적 책임 등에 관심을 쏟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컨대 이 노동에서 삶의 다차원성을 인정하고요. 삶의 모든 측면 각각에 정당한 위치를 부여하면서 노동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도록 한다는 것이죠. 이제 환원주의적 우상숭배와 기독교적 문화 포괄적 비전을 비교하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가령 이 경제주의 우상숭배를 보면요. 이 경제 환원적 두 접근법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접근은 경제적 효율성을 극대화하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접근은 사회적, 환경적 비용을 최소화하라는 것입니다. 이 둘은 서로 다른 듯 하지만요. 결국 경제적 이윤을 최고 우상으로 삼는 동전의 양면일 뿐입니다.
하지만 기독교적 문화 비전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차원적 접근법인데요. 이 경제주의 논리에 따라 사회적, 환경적 비용을 최소화하기보다는요, 오히려 사회적, 환경적 개선을 위해 비용을 더 지불하라고 하죠. 이 사회적, 환경적 차원을 경제적 차원만큼이나 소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경제적 차원으로만 환원시키는 경제주의 우상과는 차이가 있죠. 이 지금까지 이 포괄적 비전, 언약적 순종이 요구하는 네 가지 조건 중에서 첫째, 우상을 버려라. 둘째, 삶의 다차원성을 인정하라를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셋째, 창조 세계를 위한 하나님의 규범의 순종으로 응답하라. 넷째, 갱신된 방식으로 서로 공동체로 살아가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